오, 야, 진짜로 차가 움직이는 것 같네. 신기하네. 오, 또 신기한데요?
<laughs> 이 구식.
나만 구식 아니잖아요.
<laughs> 나는 신식.
팀장님도 구식이잖아요.
나만 쓰레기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차나 소개시켜줘요.
아, 오늘 준비한 차량은 와, 진짜로 신식 차량인데 2022년형이거든.
신식.
그리고 옵션도 좋고, 자, 주행거리는 한 4만 킬로 조금 넘어선 차량인데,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어.
4만 킬로? 전국 최저가요?
진짜로. 야, 이 정도 차량에 이 정도 가격대는 없다.
없다고?
킹카에서 정말 저렴하게 준비한 차량 오늘 소개하도록 할게요. 거기에 4륜구동 차량입니다.
와우.
6기통에 실키한 엔진을 가진 이 차량 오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6기통 엔진의 실키함을 느낄 수 있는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4륜구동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중고차 시장에서는 K8 차량이 가성비가 너무나도 좋아요. 근데 가격도 너무나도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단언컨대 이 스펙 안에서는 전국 최저가라고 제가 자부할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형이고요. 2021년 10월에 출고된 기아의 K8 3.5 4륜구동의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주행거리는 45,000km밖에 주행 안 한 아주 짱짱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가격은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기대하시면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면부 유리 상태는요, 깔끔합니다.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앞에 후드죠. 본닛 부분도요, 큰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앞에 헤드램프 상태도요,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반대쪽 역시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이 차량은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범퍼와 그릴, 오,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앞쪽으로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자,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외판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지나가면서 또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휀다 부분은요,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오, 타이어 트레드는 아주 좋은데요. 또 한 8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휠은 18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 적용되어 있고요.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으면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왜냐면 중고차 구입하셔가지고 타이어 트레드가 얼마 안 남아있으면 또 교환을 하셔야 되잖아요. 18인치 타이어면은 못해도 한 18에서 20 정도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 돈은 또 세이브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형님 누나들한테 추천드릴 때 너무나도 기분 좋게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입니다. 자, 타이어 4짝 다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도어 쪽 크게 문콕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뒷도어 쪽도요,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커터까지 도장 상태, 어우, 따봉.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와우, 연식도 좋고 주행거리도 좋고 외판 상태도 좋고 아주 훌륭한 차량. 가격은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요, 거의 새 타이어예요. 한 90에서 100% 정도, 약간 과장해서 100%입니다. 한 90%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 상태도요, 주차 흠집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약간의 그냥 진짜 미세한 사용감 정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주차하실 때도 꼼꼼하게, 세심하게 주차를 해주신 것 같아요. 주차 잘못하다 보면은 보도블록에 많이 긁히잖아요. 요렇게 보도블록에 안 긁히려고 또 노력하시면서 세심하게 주차한 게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2022년형 K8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저는 이 K8 차량 후면부가 너무나도 이쁜 것 같아요. 자, 쿠페 라인으로 떨어지는 뒤태가요, 너무나도 이쁜 차량이고요. 솔직히 말해서 전면부는 약간의 호불호가 있어요. 하지만 K8 차량 뒤태는요, 넘사벽인 것 같아요. 너무나도 이쁜 뒤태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리어 램프도요, 뒤에 따라가시다 보면은 일자로 이렇게 쫙 이어지잖아요. 점점점 생기면서 너무나도 이쁜 리어 램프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기아의 K8. 자, 4륜구동의 3.5에 6기통 실키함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러면 트렁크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당연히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뒷모습에서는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트렁크 공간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이런 가니쉬 부분에 손상되거나 뭐 파손되거나 이런 부분들 많은데 이 차량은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트렁크 공간 역시 너무나도 큼지막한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차주님께서 또 전에 쓰시던 매트는 또 안쪽으로 또 보관을 해주셨네요. 자, 트렁크 안쪽으로도 보시게 되면 타이어 수리킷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안쪽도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뭐 이런 스티커는 아직 떼지도 않았네요. 자, 그러면 이제 보조석 측면부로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자, 보조석 쪽 측면부 외판 상태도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휀다 부분은 그냥 깨끗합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은 없고요. 자, 밑에 쪽으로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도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 크게 흠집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지만 미세한 문콕 2개 정도 보여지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살짝의 붓터치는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뒷도어 쪽 깨끗합니다. 하지만 칠은 까지진 않았지만 미세한 문콕 하나 정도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커터까지 오, 깔끔합니다. 광빨도 살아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신차처럼 완전 깨끗하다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사용감은 있지만, 자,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90% 이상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휠 상태도요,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 약간의 사용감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외판 상태 아주 훌륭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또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실내 상태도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장기 렌트 이력이 있으니까요. 이 부분은 꼭 인지하시고 구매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럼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엔진, 미션, 주부품에서 미세누유 없는 올량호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아직 제조사 엔진 미션 보증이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상태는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K8 차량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공간감은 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legroom 공간도요, 아주 넉넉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헤드룸 공간도 아주 넉넉합니다. 자, 거주성 하나는 끝장나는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요, 야, 시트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해지거나 찢은 부분 당연히 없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 야, 사용감도 거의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armrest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2구 컵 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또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스키 스루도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고요. 오, 여기 walk-in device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밑에 쪽 보시게 되면 USB 충전 단자 2개 적용되어 있고요. 자, 대형 세단답게 이렇게 2열 커튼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열선 시트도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공간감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1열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와우, 도어 트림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런 우드랑 스댕, 와우, 너무나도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전동 사이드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윈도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썬팅 상태도 아주 훌륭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2열 한번 가볼까요? 2열도 자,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운전석 시트 상태 한번 봐볼게요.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당연히 해지거나 찢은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고 있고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차체 자세 장치, 트렁크 버튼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요. 오, 해지거나 찢은 부분 당연히 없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연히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역시나 실내도 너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6기통 엔진의 실키함을 느낄 수 있는 K8 차량이고요. 실내에 탑승을 했는데 지금 시동을 걸어놓은 상태거든요. 와, 근데 진짜 하이브리드 <laughs> 차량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너무나도 정숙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당연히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 적용되어 있고요. 어우, 너무나도 이쁜 것 같아요. 요즘 날씨가 따뜻하잖아요. 이 차 타고 딱 여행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정확한 주행거리는 45,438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계기판에서도 보여드릴 게 너무 많아요. 이렇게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차선 변경할 때 좋으시라고 후측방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뒤로 나와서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또 그리고 운전하는 재미 있으라고 이렇게 paddle shift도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auto light, auto high beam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auto lane sensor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핸들도 자기가 알아서 중앙으로 달릴 수 있게끔 잡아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는 ECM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안쪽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기아 커넥티드 연결되어 있고요. 자, 정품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이 터치감도 너무 좋습니다. 자, 폰 프로젝션 적용되어 있고요. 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도 지원이 되고 있고요. 요 기능이 들어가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요새 이제 티맵이라든지 카카오 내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이렇게 연동하셔가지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설정 안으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제 차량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전방 안전, 뭐 충돌 방지 보조, 충돌 경고, 차로 안전도 들어가 있고요. 차선도 아까 말씀드린 거 차로도 중앙으로 달릴 수 있게끔 이탈 방지 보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뭐 후측방 안전, 주차 안전 해가지고 여러 안전 기능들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 밑에 쪽 보시게 되면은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터치식으로 하시면 공조 장치로 변합니다. 당연히 공기청정 모드 적용되어 있고요. 자, 에어컨이랑 히터도 잘 나오는 거 미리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은 USB 충전 단자, USB 포트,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합니다. 자, 거기에다가 또 밑에 보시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 에코, 노멀, 스포츠 조작이 가능합니다. 오토 홀드, 그리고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요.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자, 드라이브 모드를 놨을 때 전방 카메라 화질, 자, 아주 깨끗하게 또 이게 시뮬레이션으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뭐 협소한 공간 지나실 때, 아, 이거 부딪힐까 말까 좀 아슬아슬한 공간 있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이렇게 around view를 이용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뭐 360도로 오, 막 이렇게 돌아가요. <laughs> 자, 보시게 되면 카메라 각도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자, 그러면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각도 조절도 다 가능합니다. 자, 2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요 키 보시게 되면은 자동 주차 기능이 가능합니다. 뭐 이제 주차장이라든지 마트 같은 데 갔을 때 특히 이게 주차장 협소하면은 짐 실을 때 불편하시잖아요. 그랬을 때 이렇게 리모컨으로 차 빼셔가지고 짐 싣고 딱 탑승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전자 파킹 적용되어 있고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그리고 보조석 쪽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습니다. 암레스트 공간도 큼지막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12V 시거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차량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 공간도 담배 냄새 안 나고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까 이 기아 커넥티드 말씀드리려다 못 드렸는데, 이게 이제 연결이 되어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은 또 이제 여름철이나 겨울철에 시동 먼저 걸어놓고 공조장치 조작할 수 있어가지고 여름철에는 차량 탑승하기 전에 시원하게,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가지고 요 기아 커넥티드를 많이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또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SOS 버튼 들어가 있고요. 위급시 딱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면 위급상황에 또 연결을 할 수 있어가지고 다양한 안전에 대한 기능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가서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가격은요, 정말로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만큼 제가 중고차 시장에 딱 가격표를 딱 봤더니 와, 제일 저렴해. <laughs> 자, 오늘 준비한 K8 차량 스펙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요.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형이고요. 2021년 10월에 출고된 기아의 K8 3.5 4륜구동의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주행거리 아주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45,000km 정도 주행한, 자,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거기에 엔진 미션 보증까지도 아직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6기통의 실키함을 느낄 수 있는, 그리고 4륜 구동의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옵션 빵빵한 K8 차량이었고요. 자, 옆에 보이는 K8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2,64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정도 급이면요, 시세보다는 한 100에서 150 정도는 저렴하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매물이고요. 그만큼 뭐 문제가 있어서 저렴하다 이게 아닙니다. 킹카 구독자 형님 누나들에게 또 저렴하게 판매하기 위해서 가지고 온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한번 운행해보고 싶다, 문의사항이 있으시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타이어 트레드도 아주 많이 남아있잖아요, 형님들. <laughs>